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은 제한테는 나쁜 얘기고 구독자 여러분한테는 좋은 얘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을 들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매할 때 금액이 1830만원이었습니다. 무려 1830만원 주고 제가 직접 구매를 하고 성능을 보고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적인 타이밍을 놓치고 욕심 부려서 조금 더 받겠다고 가지고 있다가 그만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판매 타이밍을 놓친 상태입니다. 그래도 시간이 지났으나 차량 상태라든지 성능 상태라든지 차량 키로수라든지 옵션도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관심이 있는 분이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 후에 연락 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모하비 2012년식 8단 미션 QV300 4륜구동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다소 아주 짧은 편입니다. 사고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Take me, take me, take me far away. Make me, make me, make me fly away. Take me, take me, I don't wanna stay. Make me, make me, make me fly away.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이고 옵션은 KV300만큼 옵션이 추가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장착된 차량입니다. Roof rack, side step, 2012년 6월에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8단 미션에 DPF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1830에 구매를 해서 세금 내고 성능 기록부 하고 광고 내고 광택 내고 따듬고 정비해서 1900만원 이상 치인 차량입니다. 제 생각인데 마이너스 한 400에서 500 정도 나오는 차량입니다. 마이너스 400에서 500 나온다는 얘기는 구매자라든지 소비자라든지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따뜻하게 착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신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왕 손해보고 이왕 마이너스 날 것 같으면 제 구독자한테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고 비싸게 팔지는 않겠습니다. 차량에도 자신 있습니다. 손해보는 거는 제가 손해보고 득을 보는 거는 구독자분이 득을 꼭 보십시오. 차량 컨디션 자신 있습니다. 2012년식 미션 8단 미션, 미세누유조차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왼쪽 휀다, 오른쪽 휀다, 문짝, 단순 교환조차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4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옵션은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고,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셔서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잘 아시는 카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리프트에 들어보시고 판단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제 말은 좋다고 판단하지만 구매자 눈높이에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 차량은 저는 자신 있는 차량이니까 리프트에 한번 꼭 들어보시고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제한테는 마이너스입니다. 무조건 구독자분한테는, 구매자분한테는 플러스가 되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좋은 시기에 좋은 타이밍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고 좋은 기회라고 판단이 됩니다. 모하비 사륜구동을 구매하고 싶은 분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반드시 연락 주십시오. 이 차량 가격은 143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차량에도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